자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샤크한 김민수 채널의 차도르입니다. 샤크한 김민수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. 화이팅!
화이팅! 아, 크다. 와. 와, 이거 크다.
오십 대 힘.
아. 아. 와, 빨라 이게.
나이스.
가드 올려, 가드 올려. 가드 올려, 머리 움직여, 머리 움직여, 좌우로 머리 움직여. 민수야, 뒤로 빼지 말고 머리 움직여, 좌우로. 뒤로 빼지 말고.
봐주지 마, 봐주지 마, 봐주지 마. 봐주지 마. 봐주면 안 돼, 봐주면 안 돼. 그렇지. 나이스. 십오 초. 형님 십 초. 십 초.
가드 올려, 가드, 가드.
나이스.
피티 끝나자마자 갑자기 큰형님, 예, 예.
네, 마시아 씨가 마시 형님, 마시 형님이 어.
큰형님께서 이제 한번 잡아줘라 해가지고 갑자기 몸도 안 풀고 올라갔는데 생각보다 형님이 왼손잡이이면서도 키도 살리면서 이렇게 리치 활용을 할 줄 알았는데 오히려 막 주먹 수도 많고 엄청 저돌적이라서 놀랬습니다.
네. 네.
그리고 약간 복서로 치면은 어, 다듬어지지 않은 약간 김동해 선수 같은 느낌?
아, 저희
그 정도의 찬사를 준다고?
약간만 다...
지금?
진짜로 다듬어지지 않은 이라고 붙였잖아.
야, 이거.
다듬어지지 않은.
조금 봤지만 어, 너무 복싱을 제대로 하시면은 너무 잘할 것 같아요.
제가 볼 땐 다듬어질 것 같지가
죄송해요.
그래.
않습니다.
<laughs> 다듬어지면 재밌게 복싱할 수 있겠죠.
어, 정말 잘할 것 같아요.
네, 감사합니다.
바로.
나 이거 복싱 스파링, 복싱 글러브도 움직인 게 수술하고 한 일 년 반 만이에요. 근데 원래 내가 이명규 선수한테, 아, 김형규 선수한테 부탁하려고 했었는데 이렇게 해서 어떻게 영상을 찍게 됐네.
그러니까 갑자기 <laughs>
네. 이런 게 재밌어, 이런 게. 네.
아, 갑자기 이렇게 찍어야 재밌습니다.
리얼 리얼.
우리 형규 씨도 유튜브 해죠?
네네.
네, 자주 올리시고 자기의 그 멋있는 모습 보여주면 좋은 성장할 거라고 기대합니다. 나부터 성장해야지 뭐. 아니 오늘 네, 오늘 저 형규랑 많은 거 준비할 테니까 지켜봐 주십시오.
아, 같이. 샤크랑 헝크.
너무 크. 네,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나 많이 아파 이거.
형 어디 가세요 근데 벌써?
도망가려고.
운동 하시다 말고 왜 벌써 가세요?
네, 도망갈 갈게요.
아니 왜 운동 하시다 말고 빨리 이렇게 빨리 가세요? 다음에 또 운동하러 오십시오.
병원 가야 돼. 밥 먹어야 돼. 네.
샤크한 김민수.
화이팅!
많은 구독과 좋아요.
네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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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빅, 빅복싱, 복싱 클럽 화이팅!
오오.
샤크한 김민수 영상을 더 보셔야 됩니다. 밑에를 클릭해 주세요. 그리고 가운데 있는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십시오. 지금까지 샤크한 김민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